실전 문제 이 회 십삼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각의 소수값이 있습니다. 영 점 사, 영 점 영일, 영 점 영영오 그 값들을 더한 결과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그랬고요. 정말 말 그대로 소수점의 위치를 일치시켜서 선생님과 덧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쌤이 세로로 한번 써볼게요. 그럼 눈에 잘 보이실 거예요. 소수에 대한 덧셈은 아시다시피 소수점의 위치만 덧셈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그대로 한번 더해보는 거죠. 그렇지. 딱 눈에 보이실 겁니다. 소수점 위치 일치시켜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사, 일, 오, 오, 오가 반복되는 값인 순환소수가 되겠다. 잘하셨습니다. 결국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요. 위에다 할게요. 영 점 사일오가 반복되는 값이 되고요. 자, 쌤이 이것을 이제 공식을 통해서 기약분수로 바꿔볼까요? 소수점 뒤 반복되는 숫자의 개수만큼 구, 아닌 것을 영을 채워주시고요. 전체 숫자 사백십오에서 반복이 안 되는 숫자 사십일을 빼주면 되겠다. 그래서 구백분의 계산하면 얼마다? 삼, 칠, 사가 정답이 되겠다. 그 다음 문제예요. 약분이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은 뭐 이로 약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의 자리 숫자가 다 짝수가 되니까 그죠? 이로 나누면 사백오십이고요. 분자는 백팔십칠이 되겠다. 그 다음에 또 문제입니다. 분자 백팔십칠이 약분이 된 숫자가 있는지 고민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요. 뭐 십칠로 약분이 됩니다. 십일 곱하면 되는데 분모가 십칠로 약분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냥 이걸로 끝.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다. 자, 필기해 주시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